김용빈, 최진희를 무대에서 울렸다. 그 빛의 중심에서 김용빈이 천천히 마이크를 들어올렸다. 오케스트라의 도입부가 낮게 깔리고 고요를 가르는 첫 소절이 홀을 파고드는 순간 객석의 시간은 멈춘 듯했다. 단단한 호흡과 치밀한 비브라토, 그리고 한 음 한 음을 조각하듯 다듬어내는 phrasing이 공간을 장악하자 무대 측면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던 전설의 디바 최진희의 눈가가 반짝였다. 곧이어 그녀는 손수건을 고이 접어 눈가를 누르며 속삭였다. 이게 바로 트로트 음악의 미래다. 그날의 무대는 시작부터 관습을 깨뜨렸다. 트로트의 골격을 지키되 편곡은 과감했고, 리듬은 전진했고, 스토리는 입체적으로 굴절했다. 김용빈은 익숙한 정서를 낮게 소비하지 않았다. 대신 그리움, 과 질주를 교차 배치해 감정선을 넓혔고, 후렴 전 상승부에서는 숨을 단숨에 끌어올렸다가 이내 허리를 낮추듯 감정을 접었다. 그 눌렀다 터뜨리는 호흡의 곡선은 관객의 심박수를 정밀하게 조율했다. 사람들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팔걸이를 움켜쥐었고, 객석 뒤편에서는 이거 위험한데 하는 감탄 반 경계 반의 탄식이 조용히 흘렀다. 클라이맥스 직전 그는 마이크를 살짝 멀리 떼고 홀 전체에 울림을 만들어냈다. 생으로 던져진 생체, 애울음 같은 고음이 전장을 스치며 반사될 때 조명은 바다처럼 깊어졌다. 그때 스크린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이 흐르고 사운드 디자이너는 노이즈를 최소화한 빈 공간을 확보했다. 음 하나가 끝나기도 전에 다음 감정이 파고드는 구성, 관객은 지켜보는 게 아니라 참여했다. 서로 낯선 사람들끼리도 무의식적으로 숨을 맞추고 박자를 건넸다. 이 집단적 호흡 속에서 최진희는 양손을 모아 가슴 위에 얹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물을 본 몇몇 팬은 이미 울고 있었다. 그리고 그 눈물에 전염되듯 앞줄의 소녀가 조용히 훌쩍이며 말했다. 노래가 사람을 안아줘요. 무대 뒤쪽 스태프 라인의 긴장도는 더 팽팽했다. 인이어 체크를 맡은 엔지니어는 손끝에 땀을 쥐고 레벨을 영 점 오 디비 단위로 조정했고, 조명 감독은 클라이맥스 여덟 마디 전 엠버, 인디고 sweep를 걸었다. 김용빈은 그 신호를 정확히 읽었다. 한 박자 늦춘 출발, 절반 박만큼 당기는 루바토, 그 미세한 흔들림은 공중에 아른거리는 열기와 포개졌다. 관객은 흔들렸고 대구를 굴렀으며 음악은 결국 사건이 되었다. 후렴이 터졌을 때 객석 상단의 휴대폰 플래시들이 일제히 켜졌다. 별들이 내려앉은 듯한 빛의 파편 속에서 그는 잔상을 남기듯 원을 그렸다. 손끝이 공기를 가르자 감정의 예증이 선명하게 드러났다. 그리고 마지막 라스트 노트를 길게 밀어붙이며 울림을 잇는 사이 왼편의 카메라가 포착했다. 최진희가 잠든 눈물을 마침내 터뜨리며 조용히 박수를 시작한 순간을. 그녀의 입술에서 흘러나온 한 문장. 이게 바로 트로트 음악의 미래다. 는 스피커를 거치지 않아도 홀 안을 가득 채웠다. 그 말은 선언이었다. 과거가 미래를 인정하는 드문 찰나, 세대가 악수하는 기적의 프레임. 관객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함성은 폭발했고 무대 앞선에서는 용빈아라는 대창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누군가는 의자 위로 벌떡 일어나 두 손으로 하트를 크게 그렸고 다른 누군가는 조용히 눈을 감고 고개만 끄덕였다. 박수는 일정한 리듬을 만들더니 어느새 드럼처럼 무대를 밀어올렸다. 그 리듬 위에서 김용빈은 미세하게 미소 지었다. 그의 초점은 관객의 깊은 곳에 꽂혀 있었고 그 시선이 가는 곳마다 낯선 기쁨이 움텄다. 앵콜 사이 브릿지처럼 짧은 멘트가 있었다. 오늘 이 무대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고 싶었습니다. 대본에 없는 한 문장이었다. 그 한 줄은 모든 장치를 뛰어넘는 진실의 장치였다. 몇 줄의 수사가 아니라 실제로 관객의 호흡을 편곡의 일부로 받아들인 무대. 그래서 오르간처럼 공명했고 그래서 플루트처럼 가볍게 떴다. 음악이 공간을 설득하고 공간이 사람을 끌어안는 낯설지 않은데 전혀 새로웠던 구조. 팬들은 감정의 중심을 건드린 그 진심에 더욱 깊이 빨려들었다. 최진희는 무대 뒤 인터뷰에서 말을 이어갔다. 저도 수없이 불러왔던 이야기인데 오늘은 같은 이야기가 완전히 다르게 들렸어요. 저 친구는 곡을 부른 게 아니라 사람을 불렀네요. 잠깐의 침묵 뒤 그녀는 덧붙였다. 그래서 울었습니다. 그 짧은 설에는 무대를 설명하는 가장 정직한 문장이었다. 전설은 과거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지목했다. 그 가리킨 곳에 김용빈이 있었다. 기획도 놀라웠다. 편곡은 다층 구조였고 현악 섹션과 아코디언의 이중주가 구형 라디오처럼 따뜻한 질감을 만들었다. 거기에 묵직한 콘트라베이스가 감정의 척추를 세웠고 드럼은 붓처럼 칠해졌다. 과장되지 않은 톤, 그러나 단호한 타격.
절제의 미학 속에서 보컬은 과잉을 버리고 결을 살렸다. 한때 트로트가 습관처럼 들렸던 귀들에게 이날의 사운드는 습관을 부수는 해머였다. 팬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그는 유행을 타지 않는다. 유행을 만든다. 그 말이 이날 명확해졌다. 현장 밖에서도 반응은 번졌다. 공연장 주변을 메운 팬들은 포토카드와 손피켓을 들고 자발적인 응원 물결을 만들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해시태그가 동시에 치솟으며 실시간 트렌드를 뒤흔들었다. 력, 무대 장악, 세대 융합. 단어가 꼬리를 물고 재생산되었고 짧은 직캠 영상 하나가 폭발력을 갖고 퍼졌다. 댓글에는 오늘 이후로 트로트를 다르게 듣게 됐다 는 고백이 줄을 이었다. 한 팬은 길게 적었다. 의 노래는 추억을 소환하는 게 아니라 오늘을 새로 쓰게 한다. 공연이 끝나고 난 뒤 복도는 축제였다. 스태프들은 서로 포옹하며 성공했다 를 속삭였고 악기 케이스를 닫는 소리마저 리듬처럼 들렸다. 김용빈은 마지막까지 천천히 인사를 했다. 조명 스태프, 음향 엔지니어, 무대 감독, 그리고 스테이지 핸드. 무대를 만든 모든 손들에게 고개를 숙였다. 이 느린 인사의 루틴은 공연의 엔딩이었다. 음악은 홀을 떠났지만 태도는 자리를 지켰다. 그 태도가 바로 그의 브랜딩이자 다음 무대를 예고하는 가장 강력한 티저였다. 무대가 남긴 것은 영광의 기록만이 아니다. 장르의 지형 자체가 미세하게 바뀌었다. 김용빈은 장르의 심장을 해체하지 않고도 그 박동을 새롭게 설계했다. 전통 브이에스 혁신이라는 낡은 대립 구도를 전통과 혁신의 합주로 전환시킨 것. 그는 전통을 답안이 아니라 어휘로 취급했고 혁신을 파괴가 아니라 조합으로 증명했다. 그 결과 트로트는 나이든 장르가 아니라 나이를 먹는 장르가 되었다. 성장하는 장르, 다음 페이지가 기다려지는 장르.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서 관객이 있었다. 스포트라이트를 점령한 건 가수였지만 빛을 완성한 건 팬들이었다. 호명되는 이름에 화답하는 목소리, 박수를 리듬으로 바꾸는 손바닥, 눈물을 언어로 만드는 눈빛. 팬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공연의 공동 제작자였고 그 힘이 무대를 세계로 견인했다. 그래서 오늘의 환호는 지지였고 그 지지는 곧 약속이었다. 다음 무대에도 당신의 숨을 빌려주겠다는 아름다운 합의. 퇴장 직전 그는 다시 한번 무대를 향해 고개를 숙였다. 조명이 완전히 꺼진 뒤에도 관객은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고 어떤 이는 말없이 손을 잡았다. 무대가 끝났는데도 음악은 끝나지 않았다. 왜냐하면 음악은 플랫폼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를 오가는 사건이기 때문이다. 오늘 그 사건의 한가운데서 최진희는 눈물로 미래를 지목했고 김용빈은 노래로 미래를 설득했다. 그리고 팬들은 박수로 미래를 확정했다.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것이다. 한 세대의 아이콘과 다음 세대의 주인공이 서로에게 경의를 표했고 그 장면 앞에서 팬들의 지지는 폭발했다. 이게 바로 트로트 음악의 미래다. 그 말은 오늘 감탄이 아니라 사실이었다. 다음을 예고하는 확실한 사실. 오늘 우리는 그 사실에 조연해 보았다. 그리고 모두가 안다. 이 조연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